안녕하세요, 김영의 한끼주세영입니다. 자, 오늘도 아는 지인 집에 그냥 막 찾아왔습니다. 어, 여기는 또 인터폰 눌렀는데 인터폰이 없는 집이라서 그래서 전화 걸어가지고 지금 앞에 왔다고 들어간다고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잤어?
음, 잤죠.
일단 너희 집 앞에 왔거든?
응?
너희 집 앞에 왔다고. 이거 나 그 한 끼 주세영이라고 한 끼 때우는 거 있어. 좀 일단 갑, 갑자기 찾아오니까 일단 일어나 봐.
우리 집?
너희 집 앞이야 여기.
엘리베이터 안 되는데?
엘리베이터가 안 된다고? 뭐 몇 층인데?
나 지금 팔 층인데, 우리 집?
아, 그러면 저기 다음에 <laughs> 올게. 팔 층인데 엘리베이터 안 된다고?
왔으니까. 아직 무릎 괜찮잖아.
너 집에서 안 나오지? 엘리베이터 안 돼가지고.
어,
한 달 동안 안 나왔대. 한 달 동안. 어. 어떻게?
그래도 왔는데 가봐야죠.
갈 데도 없어 지금. 무조건 오늘 찍긴 찍어야 되는데.
아, 진짜? 올라와.
알아서 올라갈게.
가자.
정신 차리고 있으래.
어.
너무 좋아한다. 아, 출입금지.
어머머머. 자, 등산 시작합시다.
나 근데 또 체력이 좋은 편이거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인 뭐 발랐네. 뭐 발랐네. 사, 사인 뭐스키.
이거 주려고 올라온 거예요?
어. 한 끼 때우러 왔지.
들어오세요.
어, 잤네.
여기.
자보니까.
잠옷 입고 있어.
지금 내가 보니까 급하게 여기를 막 핑크색으로 발랐네.
티나?
어, 핑크색을. 우리 케이비에스 개그맨 박은영.
네. 와!
인형 개그맨 알죠? 그 옛날에 그 뭐야, 그 뭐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보라 언니 기 살리고 가실게요.
지금 자다 깨가지고 정신이 아니야.
네.
근데 자다 깨도 여자는 여자다. 이거 핑크를 막.
아, 그러네요.
아, 예. 제가 지금 갑자기 원래 화장하면 되게 예쁜데 사실 아, 누추하지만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어 지금도 이뻐. 어. 와. 박조.
밥이 밥이 없어.
이런 컨셉이야. 진짜 갑자기 막 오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요.
뭐?
여기. 야, 전리품들이 이렇게 했네.
술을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응. 아, 야, 직구경 해도 되니?
아, 하셔도 돼요.
와, 여자 집 이거.
아,
야, 보니까 방금 잤네.
화장실.
아니, 저는
진짜. 엘리베이터 고장 나가지고
따라라라.
그냥
시커 생활하고 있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이 상태로 자다가 이 상태로 나와요.
저희 집은
아, 이건 오빠.
아, 오빠.
오빠.
사실 저희 집이 이제 게스트하우스죠.
아, 진짜. 야, 근데 혼자 살기 너무 좋다.
음.
아, 좋지.
엘리베이터 빼고.
진짜 저희 집 한강view예요. 한강view.
어?
머리를 이런 말 해도 되나?
응.
이 방송용으로?
어. 어.
대가리를 티밀어야 한강view.
아! 아!
여기가 한강view인데
예.
자, 일로 와봐.
머리를
예.
어, 한강이 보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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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한강이 보여.
어, 예, 예, 카메라 빨리 해봐.
아. 자.
내밀어야지 보여.
이렇게 해야 보여. <laughs> 그래서 한강 보려고 엄청 노력해요.
어.
항상 아침마다.
음. 모가지가 길어야겠네. 어. 성공했대. 성공했어. 성공했어. 여자 혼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일 등 신부감이잖아, 개그맨들한테.
성공했대. 어, 중요한 거는 밥, 밥도.
중요한 거는 밥이 없어.
어?
저 냉장고.
저거 술 아니야?
<laughs> 제다술이야.
저기도 술이고. 이거 술 다 먹는 탄산수에. 와.
그러니까 우리 집은, 저희 집은 술집이에요.
야.
그래서 술만 먹어요, 사람들이 와서.
우와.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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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골함 아니야?
김치볶음밥 해줄까?
어? 뭐야 이거?
<laughs> 유골함이라니.
야, 뭐야 무섭게 왜 냉장고에 이런 걸 넣어놨어?
굴비 굴비 고추장굴비.
아, 굴비, 아, 깜짝이야. 이미
선배님도 자다 온 거 아니에요? 머리가?
비슷해. 나도 제정신 아니야. 제정신 아닌데 지금 팔 층을 올라오니까 더 맛이 갔어.
선배님 그럼 내가
어, 그래. 뭐 아무거나 뭐 해줘 그냥.
아, 없으니까 김치볶음밥 해줄 테니까
대충 대충 탁탁탁 이렇게. 어, 김치볶음 해준대. 어, 좋다.
와우.
나는 그거 좋아.
계란 좀 사다 주면 안 돼요? <laughs> 나 계란 후라이 없으면 못 먹거든.
야, 집에 가자. 한 끼 주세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니, 밥은
빨리 갔다 와.
어?
먹어야지.
계란 사러 갔다 와.
야, 멍청한 놈아, 니도 가야 돼.
아, 그래.
누가 찍어줘?
아, 찍어야 되네.
선배 계란 사는 김에 나 이거 분리수거 좀 갖다.
아.
야, 방송이 야, 아무리 막하지만 컨셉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다.
야.
심부름꾼이야 뭐야?
아니야, 우리 집 엘리베이터가 안 돼서 그래.
그래 그래, 뭐
<laughs>
계란 없으면 안 먹는다니까 사다 줘야 돼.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슈퍼는 가까운 데 있나?
여기 밑에 지하 이 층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그래도 조금만 걸으면 있어요.
어. 어. 아, 또 지하 이 층까지 가야 돼.
어, 그게 안 되는데.
엘리베이터 안 되는데.
지하 이 층까지 내려가서 십 층이지.
그러면 십 층이네?
십 층이야. 응.
침을 그냥. 야, 어제 술 먹었어? 침을 왜 이렇게 뱉어? 너 핑크 이거 급하게 발랐지?
어.
지금 약간 지금 개그 코너 하는 것 같아. 핑크를 갑자기 발라가지고.
이거 그거잖아. 옛날에 영선배 끼기기.
음. 아.
나 그걸 보면서 개그를 배웠.
맞지?
아.
처음에 원래 에스비에스 공채 쉽게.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제 케이비에스로 이제 넘어갔지.
그렇죠. 케이비에스 그.
가서 잘 됐죠.
아, 그걸 가서. 근데 이 친구가 들어올 때 우리가 잡사바라고 내가 원숭이 한자 먹어.
어, 끼기기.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얼마나 멋있었냐면 무대에서 선배가
어, 어.
어.
헉, 멋있었어.
딱 나와가지고 이렇게 비주 딱 해서 나와가지고 진짜 멋있는 선배. 야, 어, 너네 개그 똑바로 해야 돼! 그러더니 무대에서
공연할 때
갑자기 선배님 뭐하나 왜 쳐다봐.
여기 원숭이 분장하고 의자 요거 내가 들고 나가가지고 내려가지고 야 원숭이 어디 야 열심히 해 청소하고.
볼터치를. 어? 야, 너네 대사 그렇게 칠 거야? 그러더니 여기서
볼터치하고.
멋있었지.
아, 그
이야.
멋있었지.
카리스마 있었어 그때. 어?
카리스마 있었지.
그때가 그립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어, 음악 좀 깔아줘요.
<laughs>
갔다 올게.
다녀와요, 선배님.
응. 혹시나 안 오면 갔다고 생각해. 너무 무서운데? 얘 몰카하는 거 아니야?
집이 너무 언덕배기에 있어. <laughs>
얘 몰카네. 편의점 없는데.
올라가면 계란 후라이까지 다 돼 있는 거 아니야?
등산 시작. 야, 야, 야. 허걱대지 마. 소리 다 들어간다. 네 소리 들어간다니까. 허걱대지 마.
와.
문 왜 안 열어? 몰카야?
몰카 맞네. <laughs> 아.
우와, 대박!
뭐야, 영빠는 뭐야?
영빠. 나의 빠. 영, 영사로.
웰컴. 입금하세요.
아.
<laughs> 계좌번호 있어.
이게 야, 물 좀 먹어. 줄까?
네.
무릎, 무릎 꿇고 빌어.
아씨, 뭐야? 빨리 줘.
아니 근데 원래 여기 컵밥이 가득 차 있거든.
음.
아유, 니 뭔 소리고 이거?
근데
아, 이거 생수, 생수에서 난 소리잖아. 바보 아니야?
아씨.
왜 나한테 뭐라 그래?
근데 이렇게 볼 줄 몰랐네. 음, 진짜 하늘 같은 선배님이었는데.
아니 이게 세월이 지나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웃찾사든 뭐 개콘이든 그랬을 거야. 그냥 선후배가 기강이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랬는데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서로 이제 나이 먹어가니까
맞아 맞아.
음.
그냥 진짜 뭐 동네 오빠 동생 막 어? 그냥 사촌 오빠 막 이런 느낌. 전체
음.
그치.
개그맨들이 예를 들어서 뭐 경조사에서도 다 가서 막 다 같이 가지고 시간 되면 이러지.
그래.
나는 그래서 이 단체가 좋은 것 같아. 서로 힘들 때나 기쁠 때 서로 이렇게 있어주고.
오늘 좀 이상한데.
이 계단을 너무 왔다 갔다 했어. 내가 원래 컨셉이 이게 아닌데.
<laughs> 오늘 사람 좋은 컨셉이네, 약간.
말 그만해.
어. 힘들지 근데 진짜 여기. 다시는 안 올 거잖아.
근데 하필 요때 이틀 뒤에 고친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팔자인 거야.
에스비에스 있다가 케이비에스 갔는데 이렇게 또 잘 돼가지고 막 이러니까 보기 좋더라고.
맞아, 맞아. 아니, 막 보통 막 잘 되면 시기 질투하고 그럴 텐데 항상 보면은 선배들이 다 좋아해줬어.
음.
에이, 개그맨들은 시기 질투 하면 안 돼.
음.
왜냐면 언제 추락할지 모른다고. 나도 잘 나갔었거든.
언제요?
아까 끼기기. <laughs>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디제이도 하지만 엠씨도 보지 행사 가서
네, 맞아요.
어.
또 선생님도 해요.
어? 무슨 선생님?
네. 애들 가르치고 있어요.
뭐라?
오.
니는 이런 거 조사도 안 하고 오나?
아, 형, 형 방송이라며 이거.
아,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얘는 잠시만요가 아니라 더 다른 길로 한 단계 발전된 거지.
음.
어, 나, 나,
이야, 오늘 좋은 사람이네 진짜.
음, 되게 좋게 말해주네.
나 이상하다. 나 왜 이래?
왜 이렇게 착해졌어?
아니, 계단이 사람을 만들었네.
<laughs>
왔다 갔다 몇 번 했더니 나를 내려놓게.
음.
한 삼 년 전에 먹은 게 남아있더라고. <laughs> 개그맨들이 진짜 착해.
항상 그 질문 받아. 내가 뭐 개그맨들은 진짜 다 착한 것 같아요.
음.
나는 얘기하지. 아니, 열 명 중에 아홉은 착한데 한 명이 진짜 못됐다 이러거든.
음.
근데 요만하면 누구야 누구야 하는데 얘기는 못하지. 근데 개그맨들은 다 알아.
그 한 명이 그게 누군데?
다 알 것 같아.
거의 나 아니야.
김영. 김영.
나야?
그때 당시 군기반장 아니었어요?
좀 공기반장이었어.
아니, 진짜 그때 무서웠어. 원숭이 옷을 입고.
어.
<laughs> 너무 무서운 거야. 사이코패스 같았어. 진짜. 열 평 정도 되는 이게
어,
음.
반지하.
어.
그래서 살았는데 애들을 다 걷었지, 거기서.
아, 니가.
대학로 거기 우리.
음.
아, 진짜 착하다니까. 애가 변함없이. 근데 오늘 같으면 반지하가 더 나아.
어우, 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야. 아, 오늘의 한 끼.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어떤 김치볶음밥이냐면 엄마 김치볶음밥 해줘 하면 그 맛이다 진짜.
진짜.
어. 자, 갑자기 조명이 이런 이유는 얘기해 주시죠. 왜 이래요?
어, 제가 저희 집이 이제 거의 뭐 술집이에요, 사실. 그래서 사람들 오면은 분위기 좀 이렇게 좋게
음.
어.
해놓고 아늑하게 해놓고 여기 이제 방에서 또 이렇게 막 술 마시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음. 아.
여러분 놀러 오세요.
음. <laughs>
누구 놀러 오라는 거야?
<laughs> 근데 저요 이상형.
이상형이 어떻게 돼? 갑자기 나는 진행이 막 하거든.
어, 이상형이요.
어.
좀 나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나를 좀 품어줄 수 있는 사람,
음.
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술 마시는 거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
아.
<laughs> 아, 그건 상관없어요.
이거는? 아, 본인이 보니까 그거는 상관없는데 이 말은 뭐냐, 말 잘 통하고 술 먹는 거 이해해달라는 건 뭐냐면 자기 말을 무조건 들으라는 거야.
내가 술 먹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하는 대로 해라 이거지. 응. 그러면 저기 앞으로의 뭐 저거는 이런 것도 나눠야지.
네.
요렇게 우리는 진짜 리얼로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산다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맞아요.
어.
저 앞으로는 어, 계속 좀 개그도 물론 좋아해서 지금 백쇼라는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인천에서.
아.
오.
그래서 인천에서 계속 백쇼를 금토, 금요일 여덟 시, 토요일 여섯 시, 세 시, 여섯 시.
음. 음.
개그는 개그대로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연기 쪽으로 많이.
음. 아, 연기 올린다.
어.
연기 올려. 잘할 것 같아.
맞아.
<laughs> 선배님은? 그, 그 원숭이 옷만 입혀주면.
원숭이 옷 입으면 거의 날아다니지.
아이언맨 슈트지 거의.
아. <laughs> 야, 나 이거 안 입은 지 오래됐거든.
<laughs> 아니 실컷 웃어놓고서 또 이러고 있어.
아, 자기도 웃겼어.
<laughs> 어.
웃겼는데 웃다 보니까 화가 난 거야.
연극도 잘하고.
빨리 마무리하려고 지금.
지금 손, 손 계속 까딱까딱 거리는 게 저게 불안하다는 거야.
빨리 여기 나가고 싶어가지고.
가야 돼. 이제 또 약속이 있어서 빨리 저 강남을 빨리 가야 됐어.
어디 가요? 약속이 뭐 삼만 개야, 선배님. 오, 가, 자꾸 안 어울리게 강남에서.
그러니까.
뭐 가면 안 되니 나는? 가면 안 돼? 어쨌든 갈게.
진짜 이렇게 근황 잠깐 물어보고 가버리네.
야, 조만간 술 먹자. 야, 빨리 가자.
<laughs> 빨리 끝내려고.
힘없어 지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아무튼 자,
자, 어.
화이팅!
가자.
네, 여러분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야, 자, 자, 지금까지 박은영하고 함께한 김영의 한 끼 주세요.
주세요.